온도 조절도 잘 안되고. 이것은 에어컨보다 히터 켤 때 쉽게 나는 쾌쾌한 냄새. 대전에서 방문해 주셨습니다. 계기판 확인, 경고등 체크, 순정이 아니라 순정 원복이었나 봅니다. 너무 많이 녹지 않아 다행입니다. 이러니 에어컨도 히터도 제대로 되지 않죠. 상단 파손은 부분 수리에서 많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아직 서늘합니다. 따스한 곳에서 해봅니다. 전화하시고 내일 갈게요 하신 고객님, 저도 쿨하게 약품 뿌리고 에바 클리닝 실시합니다. 약품 뿌리고 스팀 쏘고 솔질도 하고. 상단 센서 확인, 하단 센서 및 커넥터 확인. 잡소리 날 부분들 정리 시작. 구리스 도포 후 배터리 클램프 체결. 네, 외기 테스트 해봅니다. 완벽하게 닫히는 것 확인. 계기판 확인. 도어 checker 구리스 도포. 시운전 후 복귀하셔서 좋다고 하신 후 대정하시는 히터 케이스 교환을 권하는 이유는 유독가스와 냄새 발생, 그리고 문제 재발생입니다.
항상 모습.
애매한 수리는 시간, 금전, 감정 3요소 모두 괴롭히며 차에 대한 정을 식게 만듭니다. 항상 말씀드립니다. 거의 공감하십니다. 잘 달리고 잘 서고 고속 안정감 좋고 핸들링 좋고, 단점은 부품값, 수입차와 같은 흔한 정비 거부. 그래서 항상 재생품 가격 안내드리고 또 부품 볼 수 있는 사이트 알려드립니다. 알려지지 않은 호환품도 많기 때문입니다. 달려온 만큼 함께한 기간만큼 더 좋은 추억 쌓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